1월 6일 수요일 온 가족과 세대가 함께하는 남성공동체 생명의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의 양식 생명의 말씀을 시작하는 매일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남성공동체 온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읽을 한 장의 말씀은 역대하 17장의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곳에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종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말씀은 교재에 제시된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아버지 아사의 초기 행적과 같이 여호와만을 섬기며 살아가자 주께서 늘 그와 함께 계시며 도와주셨다. 여호사밧은 가나안 원주민의 바알 신을 섬기지 않고 유다의 종교개혁을 지속적으로 계승하였다. 그는 오직 자기 아버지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북쪽의 이스라엘 왕들처럼 우상을 섬기지 않았다. 이렇게 그가 폭력과 음행을 멀리하고 깨끗한 손으로 주님만 섬기자 주께서 그의 권세를 조금 더 흔들리지 않게 세워주셨다. 그러자 온 유다 백성이 그를 존경하며 예물을 바쳤으므로 그는 더 없는 부귀와 영화를 누렸다. 그는 주님을 따르는 일에 더욱 용기를 얻고 그때까지도 아직 유다에 남아있는 이방신들의 제사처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모조리 없애버렸다. 교재 함께 생각하기 순서입니다. 각자 읽으시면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떠올려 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이 재차 유다 왕국의 종교개혁을 이끌어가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 성경 번역에서 눈에 띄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아버지 아사의 초기 행적과 같이 여호와만을 섬기며 살아가자 주께서 늘 그와 함께 계시며 도와주셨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 전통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애굽 노예 생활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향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를 통해 주셨던 동일한 신앙의 도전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의 신앙 결단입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큰 영향을 줬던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해서 늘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견고한 인생의 비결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견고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고 가는 모든 세대의 영적 계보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서 24절 말씀의 기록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리라. 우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의는 하나, 믿음의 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영적 계보로 믿음의 조상되는 아브라함의 삶의 본이었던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절대 순종의 믿음이 우리들에게도 또 우리 자손들에게도 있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삶의 견고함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견고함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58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어저께도 나눴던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히브리서 3장 14절 말씀, 만일 우리가 처음에 믿기 시작했을 때처럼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충성한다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현대어 성경 번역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기도의 줄을 든든히 붙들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 말씀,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아멘입니다. 교재 말씀으로 다짐하기 순서입니다. 나는 오늘 말씀에 따라 매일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며 부어주신 그 은혜로 견고한 믿음 위에 나의 삶을 세워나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각자 다짐도 해보시고 교재 빈칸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 삶의 주관자이신 주님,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나와 내 가정 자녀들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각자의 기도의 제목도 꼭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자녀를 위한 축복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육신의 자녀뿐만 아니라 남성 공동체 모든 자녀들 위하여서 다음 세대가 믿음을 잃지 않고 견고하여서 그 삶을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재를 보시면서 자녀 이름을 불러 기도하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섬겼을 때 그 나라에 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자녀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때 늘 동행하시어 그 삶에 주님의 평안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생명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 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 주소서.
주 영광 위하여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 몸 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오 주님 내 삶 받아 주소서. 주 영광 위하여 나는 오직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